본 영상은 조이시티 모바일 게임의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를 좀 닦아야겠다. 내 피부가 더러운 거였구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 12시 점심시간입니다. 제 런치 프렌드 저랑 굉장히 친하거든요. 우성님 저랑 같이 식사하실래요?
아니요, 전 일이 바빠가지고. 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차가워? 뭐 드라이아이스야 뭐야, 왜 저래? 혼자 먹을게요 그럼. 맨날 회사에서 똑같은 일상, 똑같은 메뉴, 똑같은 패턴. 제 핸드폰 패턴도 이틀에 한 번씩 바꾸는데요. 이 회사 패턴은 바꿀 수가 없어요. 회사랑 권태기가 온 상황이거든요. 점심만큼은 알차고 대확행하게 먹고 싶어서 오늘은 제가 역대급 점심을 준비했습니다. 랍스터 먹게. 근접샷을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한테 물리면, 와, 여기한테 손 넣어보면. 착하지? 너 자숙했잖아. 착하지? 3kg 후반대 거대왕 랍스터입니다. 일을 많이 해서 그런지 허리는 지금 많이 굽은 상태거든요. 와, 이건 랍스터가 아니라 진짜 몬스터 같은데요. 착하지? 착하지? 인증샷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몬스터를 박살내줄 가위. 월장갑이 아닌 화장갑이 아닌 수장갑이 아닌 목장갑. 할아버지께서 쓰고 계신 연장도구도 챙겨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전복도 보통 같은 메인인데 이 랍스터한테는 메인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메인 보컬 자리를 좀 빼앗길게요. 와, 살 좀 봐. 일로 일로와 일로와 가만히. 와, 이거 뭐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먹어도 되는 건가? 저 우성님 혹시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뭐 되지 않을까요?
드셔보실래요? <laughs> 먹어도 된다 그러면서 왜 자기는 안 먹는 거야? 이기적이네. 이거 이제 우성님 거. 선명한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마이크를 켰습니다. 아우 씨. 오. 오. 와, 이 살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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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 찐탱이에요, 이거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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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와.
근데 이 방법까지 안 쓰려 했는데. 아우. 장어도 꼬리가 좋은데 랍스터 꼬리는 이길 수가 없네. 랍스터 꼬리는 장어 꼬리를 이길 수가 없어. 와. 우와. 우와. 이게 살이야, 치즈야? 응? 와, 살 봐. 아, 바닷가 온 기분이에요, 제가. 이번에 여름 휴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제 우성님, 저 콜라 좀 따주시겠어요? 네, 손이 부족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와, 집게 한번 먹어보자. 와, 와, 이거 안 되겠다. 됐다. 와, 이 살 봐. 이거 봐. 살이 흔들흔들 거리는 거 봐봐요. 빵이야, 빵이야. 마법의 가루. 와, 마법의 가루를 뿌렸습니다. 와, 이 꼬리꼬리. 와, 꼬리꼬리한 냄새나. 와. 와. 무슨 일 있으세요? 응. 왜 자꾸 쳐다보세요? 여기가 천국이다. 저긴 지옥이다. 같이 먹었으면 좀 좋아요. 괜히 차별한 컨셉 잡아가지고. 아유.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금상첨화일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핸드폰 게임을 할 때거든요. 캐리비안의 해적 전쟁의 물결이라는 게임인데요. 아바타를 설정할게요. 무자비한 습격자. 오, 제 스타일이에요. 잭 스패로우가 당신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제 이름은요, 오늘 제가 먹은 게 랍스터잖아요. 몬스터같이 생겼단 말이에요. 랍몬스터로 한번 해볼게요. 랍몬스터. 우와, 화질 봐. 짠내 나네, 짠내 나. 소금물 튀기네. 캐리비안 해적 내용이랑 완전 똑같은 내용이구나. 폭격! 폭격해라. 부셔, 부셔, 부셔. 다 박살내버려. 부셔, 부셔, 부셔. 우성님 부셔. 다 부셔버려. 나 너무 잘하네, 이거.
뭐야, 내가 너무 잘해. 포로로 잡은 놈들 어떻게 하지? 내 편으로 만들래요. 한 명이라도 있는 게 다다익선이지. 아군으로 전향시킨다. 좋아. 이게 영화 내용이랑 굉장히 비슷하네. 숨은 수리, 숨은 수리, 수리 수리 아수리. 벌써 다 고쳤어? 보상받기. 나이스. 인어공주였다. 공격. 제발, 제발, 제발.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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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쑤셔, 부셔. 그렇지, 때려 박아. 와. Nice shot, nice shot, headshot, nice shot, headshot. 다 들어와.
사장님 혹시 제가 게임 팁이랑 스킬 좀 알려드리면은 집게다리 하나 좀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아까 거들떠도 안 보시더니.
가난한 자취생이라 가지고 랍스타 다리를 조금 먹어봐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카메라에.
요거 하나 걸고 제가
이거 너무 커요. 아까 전에 우성님 드리려고 제가 남겨둔 게 있거든요. 요거 하나 걸고, 네, 요거 걸고.
그것도 저걸 거는 건가요?
네, 요게 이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으면 박수 쳐서 떠나보내주는. 냄새 한번. 와. 와.
일단 빨리 알려드릴 테니까.
응.
네. 잭 스패로우가 드디어 당연히 선장으로 인정했습니다.
오.
샨사입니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어디 가요, 지금?
지금 이제
뭐 이상한 데 데려가는데요?
잭 스패로우의 기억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아, 지금 몽롱해요.
그 다음에 이제 캡터 바르보사의 부하들을 죽이면 됩니다. 바로 출항을 누르시면 됩니다.
출항. 출항. 이거 좀 들고 있어주세요. 출항해야 되니까.
안정적인 거 원하십니까? 아니면 모험적인 거 원하십니까?
저는 인생 원방, 도라르방, 한방.
인생 원방이면 보물상자 선택하시면 됩니다.
인생은 원방, 한방, 도라르방입니다. 좋은 거예요?
까면 안에서 좋은 게 나옵니다. 사용 누르시면 돼요. 아, 족박.
아니, 뭐 안정적인 거 처음부터 하라 그러지, 그럼.
그죠? 제가 선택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선택을 왜 하라 그래? 그럼 진작에 안정적인 거 하라 그러지.
아, 이거 모험적인 거 좋아하신다.
진짜 웃기는 사람이야. 이 내장 당첨, 내장 주세요. 축하드린대요. 박수 한번 쳐주시겠어요? 박수 한 번이요.
아, 네.
네. 지금 밖으로 나온 거예요?
아니요?
밖으로 나가버리고. 와.
영화 장면에 들어오신 겁니다, 라면서.
잠깐만, 지금 짠내 나요, 지금.
아,
와. 와, 지금 물튀, 아, 잠시 소금을 튀긴 것 같은데, 눈에가. 아, 잠깐, 이거 3D 아니죠, 이거. 아, 소금을 튀긴. 아. 네. 어디다 먹지라고! 와, 우성님, 저희 지금 약간 여름 휴가 온 느낌 아닌가요?
여름 휴가 왔는데 지금 잭 스패로우랑 같이 온 거죠.
아, <laughs> 눈치 없네.
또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영화 스토리를 또 이렇게 다 곱씹을 수 있어요.
네. 저 영화 좋아해요.
캐리비안의해적 보셨습니까?
아니요? <laughs> 드시고 싶으세요?
예.
그러게 왜 아까 같이 먹자 했을 때 저를 그렇게, 응? 무시하셨어요?
미리 알려주셔도
아니, 뭐 제가 이거 미리 왜 알려드려요? 당연히 그럼 뻔하게 오실 텐데. 그 다음은요? 한번 해보세요.
쉽지 않으시네요.
또 기다려야 돼요?
아, 좀 기다리시면 돼요. 아까 모험 실패하셨으니까 안정적인 보상으로.
아니요?
안정적인 걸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또 선택권을 왜 주고 그럼 알아서 그럼 안정적인 거 하시지.
알겠습니다.
보기를 저한테 주지 마세요. 아시겠죠? Yes or yes 노래 아시죠? 그것도 no가 없잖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왜 자꾸 yes or no를 하는 거예요?
또 레벨업.
와, 근육이 조금 더 통통해진 것 같은데요?
이게 나중에 되면은 근육이 라인 혹시 근육 보신 것처럼 알겠습니다.
아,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끝이에요?
네.
와, 와. 이것도 이 바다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 3D 같아, 이거. 그쵸?
아닙니다.
지금 소금을 튀겨요, 그쵸?
그것도 아닙니다.
저 이뻐요, 그쵸?
아닙니다.
상자 까봐요, 저희.
이게 또 초반에 처음에 또 선물을 줍니다.
까는 맛이 있죠?
이게 또 까는 맛이 이게 또
까는 맛. 뭐든지 깔 때의 그 희노애락은 뭐가 맞아요?
맞습니다. 예? 대박 터졌습니다.
오, 저에게 오늘 캐리비안의 해적 전쟁의 물결을 알려주셨으니 제가 오늘 저녁은 캐리하겠습니다.
저녁까지는 괜찮고 집게 다리고 하나만 주시면.
아, 이거 캐리어에 담아갈 거여서 이거.
아, 또 이렇게 알통이 또 아,
네, 조금만 더. 아, 아닙니다. 우성님은 왜 이렇게 차가우세요? 이름이 우성님이면은 좀 주위에서 사람들이 우성아, 너는 왜 웃긴 얘기가 있는데 안 웃어? 그러니까 요렇게 얘기하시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차갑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laughs> 그러면은
아, <laughs>
한번 제 머리 좀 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다가 오!
이거 안, 진짜 안 되는데요?
이제 얼굴 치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이러다 제 얼굴 마지막 치는 걸로 마무리 딱. 가위바위보.